십이. 리버티, 영적인 전체성을 기원합니다. I am that I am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는 신성한 어머니의 모든 대리자들, 특히 자유의 여신 리버티와 성모 마리아를 부르며 내 마음이 성배가 될 수 있도록 영적인 자립을 이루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풍요를 구현하는 내 능력을 가로막는 장애물을 모두 초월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파트 일. 나는 인간의 투쟁을 초월합니다. 일. 나는 개인들 사이에서, 집단들 사이에서, 그리고 인류와 어머니 자연 사이에서 일어나는 모든 투쟁 이면에 있는 의식을 초월하고 있습니다. 오 리버티여, 가난이란 악마의 저주에서 이제 나를 자유롭게 하소서. 나는 결핍을 어머니의 탓으로 돌리지 않습니다. 오 축복받은 어머니시여, 나를 되돌리소서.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이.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을 타인들과 대립하는 존재, 내가 살아가는 행성과 대립하는 존재로 보거나 동일시하지 않습니다. 오 리버티여, 나는 머나먼 해안에서 그 이상이 되려는 희구와 함께 왔습니다. 나는 풍요의 흐름을 보면서 풍요의 의식을 키워나갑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삼. 나는 지속적인 인간의 권력투쟁 이면에 있는 의식, 즉 세상에는 모두가 나눠 가질 만큼 충분한 풍요가 없으므로 내가 더 많이 가지려면 다른 사람에게서 빼앗아야만 한다는 믿음을 초월합니다. 오 리버티여, 내가 한계에 속박될 수 있다는 거짓말을 드러내소서. 마터빛은 나의 적이 아니며 나에게 진정한 부를 가져다 줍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사. 나는 타인들이나 어머니 자연으로부터 힘으로 빼앗지 않아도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입니다. 오 리버티여, 타락한 무리가 투사한 책략을 드러내 주소서. 우주의 어머니시여, 나는 어머니가 나의 적이 아니라는 진실을 봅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오. 신은 거울처럼 작동하는 우주를 창조했습니다. 내가 시공간 연속체 속으로 보내는 모든 것이 우주 거울에서 반사되어 내게 되돌아옵니다. 오 리버티여, 나는 이제 열린 눈으로 악마의 거짓말을 거부합니다. 나는 지구의 신성한 아버지를 보며 이제 신성한 어머니의 영역을 포용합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육. 마터빛은 내 마음이 투사하는 대로 순응하며 형태를 취합니다. 내 마음이 어떤 멘탈 이미지를 그려내든 마터, 마터빛은 그 형상을 띠게 됩니다. 오 리버티여, 나의 하위체들은 순수한 성배입니다. 나를 통해 당신의 교향악을 연주하소서. 당신의 선물인 우주의 자유가 흐르게 하소서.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내가 마음속에 품은 내용이 마터빛에 투사되는 이미지를 결정하며 이 이미지가 물질 주파수 범위에서 마터빛이 취하게 될 형상을 결정합니다. 오 리버티여, 나는 초월의 교향악을 위해 열린 문입니다. 내 차크라 안에서 당신이 방출하는 빛, 이 사랑의 흐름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팔. 투쟁을 일으키는 것은 투쟁의 감각입니다. 나는 지금 의식적으로 투쟁의 감각을 완전히 놓아버리겠다고 선택합니다. 오 리버티여, 당신이 베푸시는 풍요의 흐름을 방출해 주소서. 당신이 짜고 계신 황금의 담요를 나는 받고자 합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구. 내가 무언가를 창조하면 필연적으로 내 창조를 물질적인 환경이라는 형태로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은 공정할 뿐만 아니라 내가 창조적인 능력을 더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배우는 방법입니다. 오 리버티여, 지친 이들과 가난한 이들을 해방할 치유의 힘을 방출하소서. 리버티의 사랑 노래는 대중의 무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파트 이. 나는 외부 환경, 환경을 초월합니다.
일. 내 에고는 뿌린 대로 거두게 된다는 신의 법칙에 저항합니다. 그러나 나는 자신의 내면의 존재와 연결되어 있으며 내가 창조한 대로 내가 경험하게 되는 인과의 법칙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오 리버티여, 가난이란 악마의 저주에서 이제 나를 자유롭게 하소서. 나는 결핍을 어머니의 탓으로 돌리지 않습니다. 오 축복받은 어머니시여, 나를 되돌리소서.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이. 이것이 창조력을 사용하는 방법을 빨리 배울 수 있는 길임을 압니다. 나는 삶에서 자신을 위한 최선의 경험을 어떻게 창조하는지 배우고 있습니다. 오 리버티여, 나는 머나먼 해안에서 그 이상이 되려는 희구와 함께 왔습니다. 나는 풍요의 흐름을 보면서 풍요의 의식을 키워나갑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삼. 지금 내가 처한 환경이 아무리 힘들다 해도 그 이면에는 교훈이 숨어 있습니다. 내 환경은 과거에 내가 멘탈 이미지를 마터 빛 위에 투사함으로써 창조된 것입니다. 오 리버티여, 내가 한계에 속박될 수 있다는 거짓말을 드러내소서. 마터빛은 나의 적이 아니며 나에게 진정한 부를 가져다 줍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사. 나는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환경에 영원히 갇혀있지 않습니다. 나는 마음속에 있던 멘탈 이미지를 더 좋은 이미지로 바꿔서 마터빛 위에 투사합니다. 내 마음속의 새로운 이미지가 내 외적인 상황에 반영되는 것은 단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오 리버티여, 타락한 무리가 투사한 책략을 드러내 주소서. 우주의 어머니시여, 나는 어머니가 나의 적이 아니라는 진실을 봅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오. 갇혀있다는 감각, 투쟁의 감각은 단지 인간 마음속에만 존재합니다. 신은 나에게 어떤 환경이든 절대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힘과 제한을 넘어 바로 이 세상에서 풍요로운 삶을 구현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오 리버티여, 나는 이제 열린 눈으로 악마의 거짓말을 거부합니다. 나는 지구의 신성한 아버지를 보며 이제 신성한 어머니의 영역을 포용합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육. 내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항상 있습니다. 외면의 환경이 어떠하든 항상 나에게는 내면의 환경을 통제하고 외면의 상황에 대한 내 반응을 통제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오 리버티여, 나의 하위체들은 순수한 성배입니다. 나를 통해 당신의 교향악을 연주하소서. 당신의 선물인 우주의 자유가 흐르게 하소서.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칠. 내 외면의 환경은 과거에 내가 지녔던 내면의 환경이 반영된 것에 불과합니다. 나는 마음속에 있는 멘탈 이미지를 바꾸고 있으며 이로써 우주 거울에 반사되어 돌아오는 것도 반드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오 리버티여, 나는 초월의 교향악을 위해 열린 문입니다. 내 차크라 안에서 당신이 방출하는 빛, 이 사랑의 흐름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팔. 사실 인간의 투쟁은 안전하다는 느낌을 얻기 위한 투쟁이며 그러한 느낌은 물질 대역보다 더 높은 에너지에서 옵니다. 오 리버티여, 당신이 베푸시는 풍요의 흐름을 방출해 주소서. 당신이 짜고 계신 황금의 담요를 나는 받고자 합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구. 안전을 갈망하는 외적인 욕구의 이면에는 온전한 전체성을 향한 근원적인 욕구가 놓여 있습니다. 내 생명 흐름은 온전한 전체성을 추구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오 리버티여, 지친 이들과 가난한 이들을 해방할 치유의 힘을 방출하소서. 리버티의 사랑 노래는 대중의 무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파트 삼. 나는 인간적인 욕망, 욕망을 초월합니다. 일. 더 많은 소유물과 쾌락을, 권력 등 이 세상이 주는 것들을 끝없이 추구하게 만드는 것은 온 세상 전체성에 이르고자 하는 내면의 근원적인 욕망입니다.
오 리버티여, 가난이란 악마의 저주에서 이제 나를 자유롭게 하소서. 나는 결핍을 어머니의 탓으로 돌리지 않습니다. 오 축복받은 어머니시여, 나를 되돌리소서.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이. 진정한 열망은 온전한 전체성을 되찾는 것이며 이러한 열망은 내 I am 현존과 다시 연결되어야만 충족될 수 있습니다. 나는 외적인 안전보다는 내면의 온전한 전체성에 이르기를 열망합니다. 오 리버티여, 나는 머나먼 해안에서 그 이상이 되려는 희구와 함께 왔습니다. 나는 풍요의 흐름을 보면서 풍요의 의식을 키워나갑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삼. 나는 내 I am 현존과의 연결을 재정립합니다. 나는 I am 현존으로부터 영적인 에너지가 끊임없이 흘러나와 내 존재의 모든 층을 통해 내려오는 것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오 리버티여, 내가 한계에 속박될 수 있다는 거짓말을 드러내소서. 마터빛은 나의 적이 아니며 나에게 진정한 부를 가져다 줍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사. 이 영적인 에너지의 흐름은 끊임없이 흐르는 생명의 강과 내가 하나라는 전체성의 느낌을 줍니다. 나는 온전하지 않은 혼자가 아니라 신의 전체에 속한 일부입니다. 오 리버티여, 타락한 무리가 투사한 책략을 드러내 주소서. 우주의 어머니시여, 나는 어머니가 나의 적이 아니라는 진실을 봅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오. 내 존재 안에 생명의 강이 흐르고 있으므로 나는 내 외면에서 필요한 것이 없습니다. 오 리버티여, 나는 이제 열린 눈으로 악마의 거짓말을 거부합니다. 나는 지구의 신성한 아버지를 보며 이제 신성한 어머니의 영역을 포용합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육. 타인들이나 어머니 자연에게서 힘으로 뺏으려는 대신 나는 내면으로 들어가 I am 현존과의 연결을 회복합니다. 나는 무엇보다 먼저 내면에 있는 신의 나라를 추구합니다.
오 리버티여, 나의 하위체들은 순수한 성배입니다. 나를 통해 당신의 교향악을 연주하소서. 당신의 선물인 우주의 자유가 흐르게 하소서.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칠. 내 I am 현존은 창조주의 확장체입니다. 따라서 I am 현존은 창조주의 무한한 에너지에 접근하여 영적인 영역에서 이 에너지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리버티여, 나는 초월의 교향악을 위해 열린 문입니다. 내 차크라 안에서 당신이 방출한 빛, 이 사랑의 흐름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팔. 내 I am 현존은 나에게 영적인 에너지를 주고 있으며 이 물질계에서 내 진정한 열망들을 모두 실현하려면 이 영적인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오 리버티여, 당신이 베푸시는 풍요의 흐름을 방출해 주소서. 당신이 짜고 계신 황금의 담요를 나는 받고자 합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구. 내 의식하는 마음은 신의 빛과 I am 현존의 태양을 이 세상 속으로 비추는 열린 문이 됩니다. 그럼으로써 지금 내게 결핍되고 온전치 못하고 무가치하다는 감각을 주고 있는 어둠을 몰아낼 수 있습니다. 오 리버티여, 지친 이들과 가난한 이들을 해방할 치유의 힘을 방출하소서. 리버티의 사랑 노래는 대중의 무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파트 사. 내 삶의 목표는 영적인 자립입니다. 일. 나는 삶을 완전히 전향하여 내가 추구하는 궁극적인 충족감에 이르는 과정으로 들어섭니다. 궁극적인 충족감이란 나와 아버지가 하나임을 아는 데에서 오는 온전한 전체가 되었다는 내면의 느낌입니다. 오 리버티여, 가난이란 악마의 저주에서 이제 나를 자유롭게 하소서. 나는 결핍을 어머니의 탓으로 돌리지 않습니다. 오 축복받은 어머니시여, 나를 되돌리소서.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나는 필요나 욕구를 충족하려면 내 외부에서 무언가를 찾아야 한다고 믿도록 프로그램된 사회에서 성장했습니다.
이러한 프로그래밍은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을 통해 나를 통제하려는 욕망에서 생겨났습니다. 오 리버티여, 나는 머나먼 해안에서 그 이상이 되려는 희구와 함께 왔습니다. 나는 풍요의 흐름을 보면서 풍요의 의식을 키워나갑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삼. 삶의 비밀, 즉 소망을 이루고 신의 풍요로운 삶을 경험하는 열쇠는 내 외부에서 풍요를 찾는 일을 멈추는 것입니다. 나는 풍요와 온전한 전체성을 내 자신의 내면에서 찾습니다. 오 리버티여, 내가 한계에 속박될 수 있다는 거짓말을 드러내소서. 마터빛은 나의 적이 아니며 나에게 진정한 부를 가져다 줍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사. 나는 영적으로 자급자족하고 있으며 외부의 원천에서 오는 어떤 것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나 인간의 제도나 조직이나 기업에서 아무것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여정에서 나는 진실로 자립적입니다. 오 리버티여, 타락한 무리가 투사한 책략을 드러내 주소서. 우주의 어머니시여, 나는 어머니가 나의 적이 아니라는 사, 진실을 봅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오. 나는 내면적인 풍요의 감각에 기반을 두고 다른 사람들과 교류합니다. 사람들에게서 무언가 힘으로 빼앗는 대신 나는 그들에게 주고자 노력합니다. 오 리버티여, 나는 이제 열린 눈으로 악마의 거짓말을 거부합니다. 나는 지구의 신성한 아버지를 보며 이제 신성한 어머니의 영역을 포용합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육. 나에게 그의 나라를 주시는 것은 아버지의 큰 기쁨입니다. 신은 나에게 무상으로 그의 나라를 주시며 나는 무상으로 그것을 받습니다. 나는 무상으로 받은 모든 것을 무상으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오 리버티여, 나의 하위체들은 순수한 성배입니다. 나를 통해 당신의 교향악을 연주하소서. 당신의 선물인 우주의 자유가 흐르게 하소서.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칠. 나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합니다. 우리는 각 개인의 재능을 증식하면서 전체가 부분의 합보다 더 커지도록 우리의 재능을 함께 합칩니다.
우리는 이기심 없이 주고 이기심 없이 받으면서 신과의 올바른 연결을 회복합니다. 오 리버티여, 나는 초월의 교향악을 위해 열린 문입니다. 내 차크라 안에서 당신이 방출하는 빛, 이 사랑의 흐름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팔. 나는 신의 무한한 풍요와 연결되고 있습니다. 내가 지구 에너지의 총량을 증가시킴으로써 신은 나에게 그의 나라를 주는 기쁨을 누립니다. I am 현존이 내 존재를 통해 흐르게 할 수 있는 영적인 에너지의 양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오 리버티여, 당신이 베푸시는 풍요의 흐름을 방출해 주소서. 당신이 짜고 계신 황금의 담요를 나는 받고자 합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구. 나는 성배입니다. 내 마음은 I am 현존에서 흘러오는 영적인 에너지를 담는 성배입니다. 나는 내 풍요를 지혜롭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는 신의 빛이 내 존재와 세상 속으로 흘러오게 하면서 내 삶에 신의 풍요를 구현합니다. 오 리버티여, 지친 이들과 가난한 이들을 해방할 치유의 힘을 방출하소서. 리버티의 사랑 노래는 대중의 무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오 우주의 어머니 리버티여, 풍요의 교향악을 지휘하소서. 나는 무엇이 최상의 봉사인지 알게 되고 이제 풍요는 나에게 현실이 됩니다. 봉인. 신성한 어머니의 이름으로 나는 리버티와 성모 마리아께 나 자신과 내 영향력의 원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신성한 어머니 생명의 강의 창조적인 흐름 안에 봉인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신성한 어머니의 모든 대리자에 의해 내 요청이 증폭되어 우리가 위에서처럼 여기 아래에서도 완전한 무한팔자 형상의 흐름을 이루게 하소서. 이에 주님이자 신성한 어머니의 신 I am that I am이, I am이 이것을 직접 말씀하셨으므로 나는 이것이 완전하게 구현됨을 받아들입니다. 아멘.